조선 정조 임금의 어머니인 혜경궁 홍씨의 회갑연 기록서 원행을묘 정리의궤. 효행의 실천을 주제로 한 원행반차도는 이 책의 판각화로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조대왕의 화성 행차를 담은 화성 원행반차도는 채색화로 행사 일 년 전 미리 제작. 한 폭짜리 두루마리인 이 그림은 연습을 위한 그림 교본 역할을 했고, 어가 행렬을 뒤따르는 수행원의 순서, 신분을 상징하는 복식, 의장기, 의장물 등의 디테일한 묘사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역사 속에서 서울의 정체성을 구현, 자유분방하고 생기발랄한 선의 묘미를 살려낸 원행반차도. 천칠백구십오 년 화성에서 벌어진 혜경궁 홍씨의 회갑연. 원행반차도는 섬세한 표현을 통해 대규모 행사의 내용을 그대로 화폭에 담아내는데요. 팔처평풍으로 제작된 화성 능행도 역시 궁중 행사도 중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원행 반차도는 오늘날 한강대교의 전신이 된 배다리, 시흥대로의 기초가 된 시흥로가 모두 정조대왕의 화성 행차를 위해 건설됐단 역사적 의미까지 지니고 있는데요. 형식적 기록화에 불어넣은 생명력, 행렬의 순서와 배치를 기록한 시각 매뉴얼. 정조대왕 원행 반차도는 시대적 아이콘의 원형으로 길이 남을 것입니다.